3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백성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오늘로 이야기하면 우리들이겠죠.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는 것 내가 확실히 보고 있다. 그리고 그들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탄식하며 부르짖는 소리를 내가 다 듣고 있다. 그걸 보고 있고 듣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아니면 그걸 듣고 그걸 보면서 아이고 우리 자녀들이 저렇게 힘드네, 내 백성이 저렇게 어려워하네 그러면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요 그것을 보시고 그 소리를 듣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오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이제 기대감이 생기는 거죠. 자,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펼쳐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일하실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어떻게 지켜주실까? 그랬는데요. 성경은 거기서 끝나고 드라마를 보면 드라마 장면이 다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려왔으면 우리가 힘들고 우리가 아파하고 우리가 고통스러워하는 그곳으로 오셔야 되는데, 내려오신 하나님이 엉뚱하게 저 미디안 광야에 있는 모세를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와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은 자, 네가 가라. 아, 하나님이 오셨으면 하나님이 가시지 왜 저보고 가라고 그래요? 저는 말도 못해요. 저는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나이도 80이나 되었고요. 젊을 때 제가 해보려고 그랬는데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서 못해요. 그러면서 모세는 안 간다 하고 하나님은 네가 가야 된다고 그러면서 막 이제 실랑이를 벌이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시는 그 내용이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고 있는 내용이고 또 출애굽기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답답한 거죠. 하나님이 우리가 고난당하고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다 보고 계시고 우리가 탄식하는 소리, 우리의 기도 소리를 다 들으시는데, 그래서 구원하러 내려오시는 하나님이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의 눈앞에서 펼쳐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은 구원하러 오셨는데 굳이 먼 곳에 가셔서 모세를 찾아서 모세를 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네가 구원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참 답답한 거예요. 하나님, 구원하러 모르시는 것도 아니고 못 오시는 것도 아니고 다 알고 계시면서 다 듣고 계시면서 구원하러 내려오셨는데 왜 굳이 능력 있는 사람도 아니고 할 수 있다고 자원하는 사람도 아니고 못하겠다는 모세를 찾아가셔서 굳이 그 모세를 부르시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요 신앙의 갭을 우리가 극복해야 하나님을 믿는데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굳이 그렇게 먼 곳에 있는 모세를 보내셨는가? 그것 때문에 여러분 40년간 지연되잖아요. 거예요. 우리는 곧 말씀드린 것처럼 때가 됐는데, 그리고 뭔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 안 되고 안 되고 계속 미루어지고 계속 상황은 어려워지고 하는 이 상황을 왜 하나님은 계속 미루느냐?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사람을 통해서 부르시고 사람을 통해서 보내시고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것을. 그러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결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불교에서는 그냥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인연이 아니라 그 속에 하나님의 섭리, 그 속에 하나님의 음성, 그 속에 하나님의 뜻, 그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숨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그 사람들을 특별히 이 추석 명절 연휴를 맞이해서 오가는 친인척들 속에서도 우리를 향하여 들려주시는, 보내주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모세와 같은 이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라고요. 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이웃에, 우리의 친인척들에게 믿음의 사람으로, 구원의 사람으로 보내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나는 못해요. 아이고, 우리 집은 안 돼요. 뭐 우리 가정은 안 돼요. 뭐 그렇게 생각하실 뿐만 생각하지 말고 모세처럼 안 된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보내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사명자로 그 가운데 설 수 있는 믿음의 결단과 그런 헌신과 또 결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굳이 모세를 보내시냐는 거죠. 먼저 모세를 보내시는 것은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건지시기 위함, 구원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세상 일도 마찬가지지만 신앙생활은요, 쉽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쉽게 되는 일은 조심해야 되고 경계해야 될 일들이 큽니다. 요즘은 잘 안 쓰는데요. 저희 때만 해도 쓰던 말들 가운데 웬 떡이냐 하는 그런 말을 썼어요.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를 거예요. 이게 웬 떡이냐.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좋은 일들이 생길 때, 또 뭔가 유익이 생길 때 웬 떡이냐. 여러분, 웬 떡 먹고 살찐 사람 별로 없습니다. 웬 떡을 꿀꺽 잘못하다 보면 그 목에 걸릴 확률이 커요. 정치인들의 정치자금, 공무원들의 뇌물, 이게 쉽게 번 것 아니죠. 하물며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 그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제가 느차 말씀을 드려요. 전도 훈련을 하거나 전도 또 간증을 가거나 할 때는 반드시 제가 늘 강조하죠. 여러분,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 전도 물론 쉽습니다. 쉽죠. 그러나 여러분, 쉽지만 한 영혼이 열매 맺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아요. 한 사람이 영혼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까지는 내가 그 사람을 만나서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뭐 설득을 하든 교제를 나누든 해서 평균 15번은 찾아가서 그에게 복음을 전해야 예수님 앞으로 돌아오는 거다는 거예요. 이거는 평균입니다. 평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100번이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1000번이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한 번이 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그 한 번은 한 번이 아니라 이미 전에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많이 그 사람을 만나서 작업이 다 돼 있던 거 내가 만났을 때 나는 한 번이지 그 사람은 이미 다른 사람을 통해서 다 만나진 거예요. 그 왜 어려우냐? 여러분, 한 사람이 전도받는 것이 구원한다는 것이 쉬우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겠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실 일이 없죠. 여러분, 내가 가서 우리 교회 한번 와봐. 또 몇 번 가서 선물 몇 번 주고 또 우리 교회 한번 와보라고 그렇게 서너 번 얘기해서 올 것 같으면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지 않으면 구원의 길이, 구원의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만큼 고난의 길을 통해서 한 영혼을 구원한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오늘 본문 36절에 보면 그 하나님이 보낸 모세, 그 사람을 계속 스데반은요, 이 사람이라고 표현해요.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이, 이 모세가, 하나님이 보낸 이 모세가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했다는 거예요. 백성을 구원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모세를 보내셨는데 결국은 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는 많은 아픔이 있는 거예요. 광야 40년간의 아픔이 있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우리가 우리의 가정으로 모세처럼 보냄을 받습니다. 갔을 때 우리의 가정들이, 친척들이, 형제들이, 부모가 혹은 시부모가 아이고 고생했다, 애썼다 그러면서 우리를 맞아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의 신앙에 엄청난 핍박이 있을 수도 있어요. 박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기억하세요. 저 사람은 내가 구원해야 될 사람이다. 그 사람 앞에 구원해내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그를 긍휼로 바라보아야 되는 거예요. 모세 보세요, 모세. 자기를 거역했던 사람, 자기를 거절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에게 갑니다. 모세가 실력 있고 모세가 능력 있고 모세가 뭔가 할 수 있을 때는 그냥 거절당했어요. 그런데 모세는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가지고 있는 재능도 없고 가지고 있는 지식도 없고 배운 것도 다 잃어버리고 힘도 능력도 다 잃어버리는데, 여러분, 그러나 모세는 결국 그들을 구원해 내고야 맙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게 믿음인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될 것들이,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가 수고하는 것으로 안 될 것들이 모세를 통해서 이루시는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도 이루어 주신다는 거죠. 어떻게 해요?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뭐 설득한다고 되겠어요? 설명한다고 되겠어요? 사람들은요, 자기를 설득하려고 하고 자기에게 설명하려고 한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 짜증냅니다. 짜증내요. 그래서 설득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설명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이해시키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하긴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모세를 보냈듯이 우리를 보내시는데 우리가 이 일을 어떻게, 이 추석 명절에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 회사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안 돼요, 노력해도. 그런데 하나님은 왜 보내겠어요? 이 사회가 악한데 여러분, 우리가 한두 번 전도한다고 그냥 됩니까? 안 되거든요. 마태복음 12장 보세요. 마태복음 12장에 보면 충격적인 일이 나와요. 마귀가요, 마귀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몸을 자기 집이라고 등기를 내놔요. 기가 막히죠. 여러분, 이런 속임수 당해보셨어요? 마귀가 우리 몸을, 우리 마음을, 우리 생각을 자기 집이라고 등기를 내놓는다니까요. 그래서 마귀가 나왔다가 쉴 곳을 얻지 못해서 옛날에 자기가 살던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그러거든요. 내 집으로. 마귀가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가보니까요, 주인이 청소도 싹 해놓고 수리도 다 해놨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이렇게 좋은 곳이었는데 내가 괜히 떠났었네. 그래서 나가서 다른 가족들, 다른 친척들 일곱을 더 데리고 온대요. 그러면서 내 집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내 집. 우리 몸인데, 내 마음인데, 내 생각인데 마귀가 우리 생각을 자기 것으로 뺏어가 버려요. 그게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도 그런 일들을 당하는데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야 오죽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아무리 외쳐도 안 되는 거예요. 되는 방법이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다시 값을 치러야 되는 거예요. 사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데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아멘 할 때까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할렐루야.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려. 우리 힘으로 안 되니까, 그래, 네 힘으로 안 되는 거 내가 안다. 그래서 내 힘으로 한다. 할렐루야. 그래서 전도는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거예요. 전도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세요. 언제 어느 곳에서든지 네가 가서 네 힘으로 설득하든지 돈으로 주고 사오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전도를 하거라 하시는 적이 있나요? 한 번도 없습니다. 전도에 관한 한, 복음을 전하는 일에 관한 한 반드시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집이 변합니다. 그래야 우리 가정이 변하고 그래야 우리 회사가 변합니다. 사장요? 안 변합니다. 남편요? 부인요? 시어머니요? 친척들요? 안 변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얼마나 안 변하는지 알잖아요. 오죽하면 어른들이 그러잖아요. 변하면 죽는다고. 죽을 때 가서나 변하는 거예요. 안 변해요. 안 변합니다. 그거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아니고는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니고는 답이 없어요. 그래서 김삼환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나서 결국 당신의 목회 생활을 쭉 정리하면서 낸 명언이 기도가 답이다, 그런 거예요. 기도가 답이다. 왜? 기도해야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보낸 모세는 기사와 표적을 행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이 보낸 능력이, 하나님이 보낸 은혜가, 하나님이 보낸 감동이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저는요, 그렇게 힘을 얻을 때가 많아요. 제가 몇 번 간증을 했는데요. 한 번은 설교를 했더니 예배 끝나고 다 갔는데 저녁에 한 집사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예배 끝나고 집에 가가지고 아주 부부싸움을 크게 한 거예요. 예배 드리고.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드리고 부부싸움 할 수도 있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 그랬느냐 그랬더니 남편도 집사님인데 토요일날 저녁에 둘이 부부간에 자면서 다툰 거예요. 그러니까 이불 속에 누워서 막 이제 막 다툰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은 막 시험에 들어가지고 뭐라고, 또 아내 집사님은 막 이제 설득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설명하면서 하는데 안 들은 거예요. 그렇게 하고서 이제 자고 주일날 아침에 예배를 드리러 온 거죠. 두 부부가. 예배를 드리고 갔는데 예배 시간에 설교를 하는데 부인 집사님이 그 밤에 싸우고 언제 목사님한테 일렀는지 목사님이 설교하는데 자기들 얘기를 하는데 그 집사님 말이에요. 목사님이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설교로 자기 그 이제 남편 집사가 느끼는 자기를 치는데 목사님이 어떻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내가 한 말을 그렇게 치느냐 이거. 이거는 그렇잖아요, 여러분. 대충 비슷한 얘기만 해도 사람들 눈치가 얼마나 빨라요. 금방 알아듣잖아요. 더군다나 자기 얘기하는 건 금방 알아들어요. 그런데 자기 부부싸움하고 왔는데 목사님이 설교하는데 설교 시간에 자기 얘기를 계속하는데 자기가 한 얘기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설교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가가지고 목사님한테 일렀지 그러면서 또 이제 재판장을 해요. 이 여자 집사님은 아니 내가 언제 목사님한테 일를 시간이 있나요? 어제 우리 같이 잤지. 그리고 주일날 아침에 일어나서 같이 교회 왔지. 야, 내가 언제 가서 목사님을 만나가지고 얘기했냐. 그 여집사님은 또 그 당시에는 주일날 새벽 기도도 했는데 그때는 새벽 기도를 안 나오는 양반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새벽 기도를 갔다 온 것도 아니고 당신하고 떨어진 적도 없는데 언제 그래. 그러면 네가 안 읽었으면 어떻게 목사님이 그걸 알고 설교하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인데 안 들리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부부싸움 하는 거예요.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인데 못 들으면 그게 가지고 이제 상처가 돼서 삐지든 가서 싸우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음성을 잘 들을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표적이 나타난 거예요. 표적이. 기사가. 어떤 분들은 말씀을 듣다가 은사를 받기도 한다니까요. 말씀을 듣다가 병도 나아요. 병도.
마지막 세 번째로 말씀을 하나님이 보낸 이 사람 모세를 통해서 38절에 보니까 그는 광야 교회에 있었다. 광야 교회. 광야 교회. 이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는데요. 하나님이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이 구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는 나왔는데 삶은 광야인 거예요. 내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는데 내 삶은 여전히 힘들고 어렵고 노예에서는 벗어났는데 내 삶은 광야 생활인 거예요. 얼마나 고달프고 얼마나 어렵고 가진 것도 없고요. 먹을 것도 없고요. 날씨도 힘들고 환경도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 그런 걸 몸소 체험하잖아요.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다는데 구원 받은 것은 내가 가만히 생각해봐도 내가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 것은 분명한데 그래서 구원받은 것은 당연한데 내 삶은 여전히 힘들고 여전히 부족함이 있고 여전히 모자라고 여전히 광야와 같은 삶입니다. 고난도 있고 질병도 있고 결핍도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런 생활 속에서 모세는요 광야를 교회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 광야에서 교회를 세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믿음인 거예요. 지금 나의 삶이 광야 같은 현실이라도 나의 신앙을 신앙답게, 나의 삶을 교회답게, 성전답게, 우리 장로님 기도하셨듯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말씀하잖아요. 너희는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에 계시는 성령이 계시는 성령의 전인 것을 깨닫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살면서 내 삶이 어렵다고 내 삶이 성전이라는 것을 잃어버리고 교회의 공동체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잃어버리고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립니다. 신앙의 삶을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무너뜨립니다. 깨뜨립니다. 그리고 절망하고 그리고 낙심하고 그리고 부정적인 언어를 쏟아내고 싸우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은 교회를 교회답게 세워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부족해도 교회입니다. 교회는 나약해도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스데반이 모세를 발견하면서 그 이 모세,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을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 이 사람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보내주셨고요. 그 이 사람이 오늘 이 시대는 누가 되어야 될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람, 모세처럼 우리의 주변에 있는 영혼들을 이 추석 명절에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인도하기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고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여러분들의 가정으로 돌아가셔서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하고 역사하시는 명절 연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